문제는 타이밍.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. 유안타 티레이더.
안녕하십니까. 유안타증권에서 인터넷 게임 담당하고 있는 이창영입니다. 오늘은 그 엔씨소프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저께 4분기 실적이 나왔고요. 그리고 이제 올해가 이제 좀 기대가 많이 되는 해입니다. 그 신작, 그동안 많이 준비했던 신규 대작 게임들이 올해 그 연이어서 나오는 해고, 또 해외에도 또 진출을 하는 해라 어느 때보다 좀 기대가 많이 이 회사에 지금 주목이 되고 있는데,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실적부터 말씀을 드리면, 지금 아직은 이제 신작이 안 나왔기 때문에 기존 게임으로만 이제 매출이 나와가지고, 이게 이제 뭐 대작이 나오기 전에는 이제 그 직전에는 좀 그 기존 게임을 약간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. 새로 나오는 게임을 하기 위해서. 그래서 좀 매출은 좀 줄었고요. 그리고 그 마케팅비, 그리고 이제 인건비, 올해 이제 리니지 2M이랄지 리니지 M이 워낙 잘 됐기 때문에 뭐 그거 관련된 상여, 뭐 언론에도 많이 나왔었죠. 뭐 전 직원한테 뭐 200만 원을 주고 뭐 하는 뭐 이런 이제 마케팅 인건비가 좀 증가하면서 일단 시장 기대치는 소폭 하회했습니다. 실적은. 근데 현재 뭐 4분기 실적이 좀 중요한 상황은 아니고요. 방금 말씀드린 대로 올해 나올 그 게임들이 좀 중요한 상황입니다. 일단 기존 게임들이 매출이 어느 정도 좀 하향 안정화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1분기에 나올 블소2 그리고 리니지 2M의 대만, 일본 요 매출이 얼마 나오느냐에 따라서 그 1분기, 상반기 그리고 올 한 해 좀 실적이 크게 좌우가 될 것 같은데요. 저희는 일단 블소2 같은 경우에는 그 리니지 2M이 작년에 그 1분기 때 나왔을 때의 매출액의 70%를 가정을 했습니다. 뭐 비슷한 모바일 MMORPG이기 때문에 게임의 전 매출을 좀 감안을 했고요. 그리고 요게 나오게 되면 비슷하기 때문에 뭐 리니지 2M은 좀 매출이 블소2로 옮겨가기 때문에 30% 정도의 매출 감소를 가정을 했습니다. 그 블소2는 오늘 이제 김택진 대표가 이제 직접 오늘 그 나와서 블소2에 대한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. 그래서 현존하는 모바일 게임 중에 가장 높은 그 액션성을 보여주겠다. 그리고 이게 블소2가 이제 무협을 배경으로 하는 게임이만큼 뭐 경공이라든지 그러니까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뭐 적과 싸우는, 피하는 뭐 그런 여러 가지 기법들, 그동안에 우리가 볼 수 없었던 기법들을 모바일에서 구현을 했다. 그 기술의 한계를 넘어섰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좀 자신감을 지금 내비치고 있는 상황이어서 저희가 말씀드린 이 70% 그리고 30% 이 부분에 대한 가정은 그렇게 공격적이진 않다. 최소한 이 정도는 달성할 수 있을 거다. 이렇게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, 그리고 리니지 2M 또 하나 이제 좀 주목해야 될 관전 포인트가 이게 해외에 나갑니다. 근데 이제 그 과거에 이 리니지 2 PC 버전이 대만에서 그 20만 명이 월 접속을 할 정도로 인기가 있었던 게임입니다. 그리고 리니지 M은 아직도 대만에서 매출 1위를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엔씨소프트의 리니지에 대한 IP가 대만에서는 아직도 굉장히 좀 그 인지도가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흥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고, 뭐 매출 1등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일본도 그 리니지 2는 이례적으로 그 10만 명 이상의 어떤 그 월 접속자 수가 발생을 할 정도로 흥행이 어느 정도 됐던 게임이기 때문에 그 이 일본 대만 리니지 2M의 이 진출이 좀 어느 정도 흥행이 될 것이다. 그래서 저희는 작년에 리니지 2M이 국내에서 발생했던 매출의 50%를 가정을 해서 일매출 14억 원을 올 한 해 리니지 2M의 해외 매출로 추정을 했습니다. 그 리니지 1, 리니지 2 제가 이제 방금 말씀드렸는데 이 두 IP로 그 엔씨소프트가 지난 한 10여 년 동안 누적으로 10조 원의 매출을 발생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에 올해부터 새롭게 블소 IP를 가지고 이제 그 새롭게 모바일 게임이 출시가 되는 거고요. 아이온도 올 하반기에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. 물론 블소2가 워낙 잘 되면 굳이 아이온을 낼 필요가 없겠지만 어찌됐든 올해 나올 수 있는 준비는 돼 있습니다. 그 블소와 아이온이라는 이 엔씨소프트의 대표적인 IP가 이제 차기작으로 지금 이제 그 새롭게 매출에 추가될 거기 때문에 이 올 한 해가 이제 계단식 성장의 첫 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거고요. 그리고 그 지난주 금요일 이제 그 컨퍼런스 콜에서 그 이 콘솔 게임에 대한 언급이 되게 많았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집에서 동물의 숲이라든지 뭐 닌텐도라든지 이제 그 콘솔로 많이 게임들 하시고 뭐 대표적인 플레이스테이션이라든지 엑스박스 같은 경우로 게임 많이 하시는데, 예, 뭐 요즘에는 혼자 그 컴퓨터하고만 하는 경우 별로 없죠. 예, 여러 명이 그 안에 같이 접속을 해서 게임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다중 접속의 어떤 전 세계 넘버 원은 우리 엔씨소프트이기 때문에 그 NC가 이제 콘솔 플랫폼으로 진출을 했을 때 이 동사 게임 IP와 이 MMORPG 개발력이 이 콘솔 플랫폼에서도 새로운 경쟁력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난 1월 28일 날 그 뭐 유니버스라는 이제 그 아이돌 플랫폼, 예, 뭐 저는 좀 모르긴 하는데 이제 강다니엘이라든지 굉장히 이제 그 유명한 글로벌 팬덤층을 갖고 있는 아이돌이 그 안에서 팬과 만날 수 있는 이제 플랫폼을 오픈을 했습니다.
그 팬덤 플랫폼이라는 거는 그 아이돌, 아티스트가 뭐 수십만, 수백만, 수천만의 어떤 아이돌을 몰고 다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훌륭한 충성도 높은 플랫폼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. 동사 게임들이 이제 해외로 나갈 때 그 해외 유저들이 사실 엔씨소프트를 잘 모를 수 있거든요. 근데 자기가 좋아하는 아티스트, 아이돌이 그 게임을 대신 어떤 좀 광고를 하고 그 게임의 어떤 캐릭터로 이렇게 나오고 뭐 이런 모습들을 보여준다라면 굉장히 이 엔씨소프트 게임의 해외 진출에 좀 긍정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. 그 자체로도 그 안에서 뭐 굿즈를 판다든지 디지털 아이템을 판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 팬덤 층을 활용한 어떤 수익 모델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동사의 어떤 새로운 성장 모델로도 저희가 높이 평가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 최근에 이제 뭐 코로나로 인해서 이 해외 그 게임 회사들의 valuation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그 목표 주가를 120만 원으로 상향 조정하고요. 그 이제 다음 달이면 이제 블소2부터 이제 그 신작이 나올 텐데 출시 즈음해서 주가는 많이 움직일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그게 좀 시장 기대치를 좀 더 넘었으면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린 부분 정도 이상 퍼포먼스가 나오게 되면 주가는 또 그 이상 상회할 것으로 보고 있고 그럴 가능성은 충분하다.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잘 보시고 잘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 말씀 여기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문제는 타이밍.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. 셀 타이밍을 알려주는 유안타 티레이더. 잘 파는 게 투자다. 유안타증권.